오늘은 측두부 확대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수술은 동양인들이 주로 이 광대뼈 돌출로 인해서 관자놀이 부위가 움푹해가지고 이 부분을 돋워주는 수술입니다. 더구나 나이가 들어가면 광대는 점점 돌출이 되면서 양쪽 이마 측면이 꺼지면서 관자 우묵 현상, 즉 아주 피곤하거나 우울해 보이게 되는 그런 현상이 보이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올라오게 되면 상대적으로 광대뼈가 덜 돌출되게 보이면서 아주 젊어 보이는 효과를 나타내게 되죠. 제가 20년 동안 성형외과 전문의로 지내오면서 가장 만족도가 높은 수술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어떤 환자분은 실제로 수술 후에 제 손을 꼭 잡으시면서 너무 고맙습니다. 인생이 달라졌다고 말할 정도로 정말 그 감사함을 표시하신 분도 계셨습니다. 그만큼 전혀 표시도 안 나면서 간단히 교정될 수 있는 수술 중에 하나입니다. 수술 시간은 1시간 정도이고 국소 마취로도 충분히 가능하며 머리카락 안쪽으로 하기 때문에 흉터도 완전히 가릴 수 있습니다. 절개는 안와 상외부, 즉 이쪽 머리카락으로 약 한 2cm에서 3cm 정도의 절개를 가하게 되는데 그 밑으로 조그만 포켓을 만들어서 삽입물을 넣고 고정하는 것입니다. 이 삽입물은 또한 좋은 점이 언제든지 원하면 제거가 가능해서 언제든지 원래의 모습을 찾고자 하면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. 또한 그렇지만 20년 동안 제가 수술한 경험상 이것을 다시 제거해달라고 온 경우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. 대부분의 환자, 성형외과를 찾는 환자들은 만약에 수술이 잘못되면 어떡하나, 아니면은 만약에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하나 하는 그런 걱정들을 많이 합니다. 그러나 이 수술은 만약에 본인이 원하면 2년 후든 3년 후든 언제든 간단하게 제거해서 원래의 모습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이 부위에 지방을 넣거나 다른 자가 조직을 넣을 수도 있지만 그럴 경우에는 여러 번 시술해야 되는 단점이 있고, 또한 만약에 제거를 하자고 하면은 한 번에 갑자기 제거를 할 수도 없습니다. 그러나 지방 주입 같은 거는 시술로서 아주 간단히 될 수 있기 때문에 또한 그러한 장점도 있습니다. 그러나 제 경험상을 되돌아보면 20년 동안 이 실리콘 삽입물을 넣은 경우가 가장 결과가 좋았고 환자의 만족도도 상당히 높았습니다. 물론 책에는 씹을 때 불쾌감이 나타난다든지 신경이 손상된다든지 혈종이 생긴다든지 하는 그런 합병증이 있다고는 나와 있지만 제 20년 경험상 그런 경우는 아직까지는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. 보통 수술 후 이틀이면 머리를 감을 수가 있고 또 말릴 수 있어서 또한 반창고 같은 것도 붙이지 않기 때문에 머리카락을 내리면 충분히 흉터를 가리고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. 물론 흉터도 머리카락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나중에는 전혀 표시가 안 나게 됩니다.
수술 후 주의하실 점은 입을 너무 크게 벌리지 마시고 딱딱한 것을 드시는 것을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. 특히 수후 6개월 동안은 껌을 씹는다든지 그 다음에 그 가위 같은 그런 아주 입을 크게 벌리는 물질, 오징어 이런 것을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. 의학 용어들이 되게 어려운데 이 측두부 확대술, 쉽게 말하면 관자놀이 꺼진 부분을 올려서 그 인상을 좋게 만드는 수술이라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